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오버드라이브 스페셜 스타터 세트가 한국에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어, 빠르게 영실업의 공지도 없이 오프라인과 온라인 매장에 매물이 먼저 풀렸고요. 어, 영실업이 홍보를 안 함에도 불구하고 어, 잘 팔리는 것 같아요. <laughs> 영실업은 진짜 베이블레이드 런칭하게 된 거를 로또 맞은 거라고 생각해야 돼 진짜. <laughs> 자, 일단 한글판 패키지 뭐 일본판과 다를 건 전혀 없습니다. 자, 잠시 일본판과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뭐 언어 차이 말고는 뭐 달라진 게 없어요. localizing화 돼서 이제 뭐 손오공과의 저작권이 붙일 베이가 없기 때문에 어, 그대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개봉했을 때는 안쪽에 이제 충격 완화를 위해서인지 공간을 많이 띄어놔서 이제 박스 크기에 비해서 어, 내부가 조금 초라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오버드라이브 스페셜 스타터 세트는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어, 구성 자체가 너무 알차기 때문에 어, 다이너마이트 배틀 시리즈 중에 뭐 아스트랄 스프리건 세트하고는 틀리게 필수 구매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이 커스텀 베이 런처의 진화형인 풀 커스텀 런처. 풀 커스텀 런처는 음, 왜 필수품이라고 생각하냐면은 어, 어른 기준에서는 슈파워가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썼을 때는 차이가 없는데, 자, 이 베어링 스핀 유닛, 이 베어링 스핀 유닛의 역할을 저희 쌍둥이들 준이은이가 쓰는 걸 보다 보니까 이걸 왜 만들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어린이들을 위한 거야. 자, 일반적으로 일반 커스텀 런처에 쓰고 있는 일, normal spin unit은 베어링 스핀 유닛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어, 베어링 스핀 유닛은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가고, 자, 이 차이가 뭘 만드냐면은 베이를 장착하고 쏠 때, 런처의 끈을 뺄 때 가해지는 압력이 어린아이 힘으로 슈파워가 로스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는 모양이에요. 근데 베어링 스핀 유닛은 이제 어린아이 힘으로 빼도 일반 스핀 유닛보다 슛했을 때 파워 로스가 좀 더 현저히 줄어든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걸 어디서 느꼈냐면은 어, 세이비어 발키리 세이비어 발키리를 슛을 했을 때, 자, 여섯 살짜리 아이의 힘으로 쏜다고 가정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베이가 빠져나오는 반면 줄을 뺄 때 어, 약간의 뭐라 그래야 될까, 뻑뻑함, 요 부분에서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파워 로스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저희 준이윤이가 여섯 살이다 보니까 파워 커스텀 런처는 분명히 이제 슈파워는 다른 런처들보다 강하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완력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풀 커스텀 런처는 그 부분을 좀 더 보완해준 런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완력이 어느 정도 되는 분은 뭐 상관없겠지만. 자, 그리고 어 뭐야 이거? 스티커 왜 두 개 들어있어? <laughs> 뭐냐 이거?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로 인해서 누군가는 스티커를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생겨버렸습니다. 제가 의도한 일이 아닙니다. <laughs> 설명서는 하나만 들어있네. <laughs> 어, 어느 제품에는 스티커가 하나가 빠져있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듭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분이 생긴다면 제가 사죄하겠습니다. 일단 오버드라이브 스페셜 세트 중에 은근히 어, 제일 괜찮은 구성으로 되어 있는 세이비어 페르세우스. 일단 무게로 밀어붙이려면 페르세우스 코어는 필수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좌회전에서는 최대 무게를 자랑하는 게 롱기누스 코어고, 우회전에서는 페르세우스 코어. 지금 이제 외곽에 네 귀퉁이로 메탈이 내장되어 있는 우회전 최대 무게의 디비 코어고요. 롱기누스 코어와 마찬가지로 십 그램이 넘어가는 무시무시한 무게의 코어입니다. 자, 세이비어 블레이드도 공격력이 만만치 않죠. 디비 스타디움에서는 뭐 어택형들을 못 쓰게 만들어 놨지만, 자, 쓸 때는 일단 각성이 되기 전과 지금 각성이 된 후인데, 어, 이 각성 러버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어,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실전에 투입하려면은 칼로 도려내고 좀 더 깔끔하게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베어링 대시. 베어링 대시는 이제 출시 전부터 관심도가 많았었는데 아쉽게도 돈대시존이나 드리프트나 이제 어딘가에 특화된 드라이버들이 너무 활약을 잘해주고 있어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좋긴 좋은데, 자, 일단 대시급으로 상향됐다고 해도 베어링 대시의 스프링은 일반 대시급에 비해서 굉장히 얇고 락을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게 잡아주지 못합니다. 자, 다음은 프로미넌스 피닉스. 프로미넌스 피닉스도 아직까지도 등장하지 않은 캐릭터인 페노메노 페인의 어, 신규 베이로서 솔직히 구성 파츠들이 조합 상태가 어, 영 어울리지 않아서 순정으로는 뭐 갖고 노는 맛이 좀 떨어져요. 메탈 유니버스는 기존 유, 유니버스에 비해서 어, 이제 프리회전 개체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메탈락 드라이버이긴 한데 이제 오른쪽이 메탈 디스트로이고 왼쪽이 메탈 유니버스요. 뭐가 차이가 있냐면 락을 거는 부분이 어, 기존의 메탈 드라이버들보다 조금 어, 스무스하게 둥글게 제작이 됐다고 보시면은 이해가 쉬울 거예요. 락클릭을 심하게 파손했던 기존의 메탈 드라이버에서 금형 수정이 좀 있었고 대신에 락은 좀 약해졌어요. <coughs> 자, 이제 모드는 왼쪽이 노멀 모드, 오른쪽이 헤비 모드. 헤비 모드든 노멀 모드든 일단은 프로미넌스 실드는 잘 날아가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헤비 모드로는 잘 안 날아갈 줄 알았는데 어, 써보니까 굉장히 잘 날아가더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노멀 모드와 헤비 모드의 형태 차이고, 개인적으로 헤비 모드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인인 데인저러스 벨리알. 일단 디비코어 무게는 일반 디비코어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첫 번째 overdrive 시스템인 버스트 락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웬만해선 버스트 나는, 버스트 나는 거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버스트 락 작동했을 때 굉장히 견고한 버스트 방지 기능을 보여줍니다. 자, 일단은 어, 또 이걸 비교해 봐야죠.
자, 이렇게 이제 overdrive 시스템이 발동하면은 버스트 락이 갈키가 튀어나와서 디스크의 걸쇠에 아예 걸려버려서 burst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또 이제 두 번째 overdrive gimmick이 탑재되어 있는 올마이트 드라이버. 이제 high mode 대응용, low mode 대응용, 그러니까 저중심, 고중심의 대응이 다 가능하고요. 생각보다 어, 일단은 올마이트 성능 자체는 어, 굉장히 애매했어요. 차라리 벤처를 쓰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자, 이게 아무 기어도 쓰지 않은 normal mode의 데인저러스 벨리알. 자, 이거 이제 일체형 디스크 부분을 high mode 대응용으로 하면 당연히 low mode에서는 결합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데인저러스 벨리알 역시 다이너마이트 벨리알처럼 모든 기어들을 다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일단 올마이트가 이제 저중심, 고중심 다 지원이 된다고 해서 굉장히 기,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올마이트 성능 자체가 너무 애매해 나와가지고 그냥 기념비적인 parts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기어가 결합된 상태, 그리고 발키리의 V기어, S기어는 스프리건의 철자를 따와 S기어인 거고요. 자, 다음은 F기어, 파브닐의 이니셜을 따와 F기어인 겁니다. 그리고 L기어, 롱기누스의 이니셜을 따왔죠. 자, 이렇게 레이어 쪽에는 F기어, L기어가 두 개 장착이 되고, 이제 나머지 S기어와 V기어를 합친 부분이 결합이 되면 퍼펙트 벨리알. 이제 쓰다 보면은 느끼실 건데, 이제 벨리알 코어 burst lock 기능이 참 좋긴 좋은데 매번 슛할 때마다 burst lock의 갈키를 풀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귀찮아. <laughs> 자, 왼쪽이 normal mode의 데인저러스 벨리알, 오른쪽이 퍼펙트 기어의 데인저러스 벨리알.
성능적으로 봤을 때 S기어는 뭐 좀 써먹기 힘들 것 같고, L기어, F기어는 뭐 취향에 맞게 상황에 맞춰서 쓰면 되고, F기어는 어, 다이너마이트든 데인저러스든 필수라고 봐요. 자, 이상으로 한국 정식 발매 오버드라이브 스페셜 스타터 세트의 unboxing을 종료할 거고요. 어, 일단 일본판을 먼저 써본 입장에서 들었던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